여러분 연애를 시작하고 싶나요? 그럼 나이들이 어느 정도 있겠네요. 그런데 어떡하죠? 요즘은 회사만 경력직을 원하는 게 아니라 연애 상대도 경력직을 원한답니다. 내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다시피 99%의 여자들은 경험 많은 남자랑 사귈래? 30대인데 모솔이랑 사귈래? 라고 하면 99%는 경험 많은 남자를 선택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모태솔로라는 것을 제발 먼저 밝히지 마세요. 여자가 먼저 묻지 않는 이상 밝히지 말고 물어봐도 웬만하면 모솔이라고는 대답하지 말고 그냥 뭐 많진 않아요. 그냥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넘어가세요. 여자가 말 걸어준다고 기분 좋아서 해야. 제가 사실은 이러면서 쓸데없는 TMI를 말하는 순간 엠무의 꿈속에서만 좋아하는 연애를 하고 현생에서는 배만 벅벅 긁는 노총각이 될 것입니다. 그런 모솔을 여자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궁금하겠는데요. 적당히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청소년이 아니면 몇 살이던 간에 이 나이까지 모솔이라는 것은 다른 여자들이 검증해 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모솔이라는 이유만으로 이 남자에게 하자가 있을 것이다라는 선입견이 생깁니다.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검증하지 않아도 이미 얼굴에 매력이 없다는 반점이 있으니까 그동안 많은 여자들이 검증해 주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연애를 안 해봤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센스가 없는 것입니다. 상현이라는 연애를 안 해봤으니까 그동안 내가 썰어오던 것하고는 다른 썰어야 할 목이 여러 개고 어떻게 여자랑 연애를 해야 되는지, 어떻게 스킨십을 해야 되는지, 어떤 눈치를 채야 되는지, 어떤 센스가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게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기모노를 찢어놓은 정도로 재미가 없어도 너무 없어요. 내가 신호부 선생님도 아니고 굳이 얘를 전집 중상중을 가르치면서 연애란 이런 거란다 하려고 연애하는 게 아니잖아요. 여기까지 듣고 무한성에 많고 많은 모솔들이 연애 포기를 하겠지만 남자는 그런 것 같아요. 연애 경험이 많든 모솔이든 그거보다는 여자가 봤을 때 매력이 있냐, 자기 스타일이야 아니냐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많은 모솔들의 이미지가 여자 앞에서 뻘쭘하는 이미지만 있으니 모솔들을 거르려고 하지만 사귀기 전 썸 타면서도 여자들이 보통 남자한테 연애를 할 때 원하는 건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해주는 걸 원하는 겁니다. 근데 연애 경험이 없는 모솔이면 그게 안 되니까 여자들이 그걸 중요하게 보는 것입니다. 그러니 이제 연애하러 지상으로 나가봅시다.